네, 자동차와 스마트폰을 연결하는 서비스, 이제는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자동차 업체들 간의 사활을 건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습니다. 전영웅 기자입니다.
지난달 한국에서 중형 세단 말리부의 부분 변경 모델을 선보인 한국 GM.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차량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었습니다. 8인치 모니터와 함께 애플 카플레이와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 서비스를 적용한 것입니다. 자동차와 스마트폰을 연동하는 car connectivity 시장에서 구글과 애플의 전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Start by plugging in your Android Auto compatible phone to the front in-dash USB port. You will also have to turn on your phone's Bluetooth.
현대기아차는 이미 미주 시장에서 구글과 애플의 서비스를 제공해왔습니다.
On your phone, select Accept to allow Android Auto app.
For that, Apple CarPlay integration is the smart way to go.
제네시스를 포함한 대부분 최신 모델들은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This integrated technology helps to make calls, directions. You just plug in your iPhone using a Lightning cable, launch CarPlay on your multimedia screen,
음성인식 비서 기능과 미디어 재생은 물론 문자 메시지를 읽어주는 등 다양한 유저 경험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구글과 애플은 한국 시장에서도 car connectivity 서비스를 계속 확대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and you'll see a familiar
현대차 그룹은 기존 구글 애플과의 협력은 물론 카카오의 AI 플랫폼을 탑재하는 등 자체적인 connected 기능 개발도 지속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
UV의 이태원 프리덤 틀어줘.